가슴에 손을 얹고 고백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도 설 명절을 잘 보내시고 새벽 예배로 주님과 동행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위에 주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고쳐주시는 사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35절 이전 말씀에 보면 21절 말씀에 보면 회당장 중에 야이로라고 하는 사람이 예수님께 나와서 고백합니다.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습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예수님께서 내 어린 딸의 머리에 손을 얹으시고 기도해 주시면 그가 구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라고 간곡히 부탁을 했습니다. 그래서 회당장 야이로는 예수님께 간구했고 예수님께서 그의 딸을 고쳐주시기 위해서 그의 집으로 가고 계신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예수님께서 그의 집으로 가고 계실 때에 한 사건이 일어나죠. 그 한 사건이 12년 동안 혈루증을 앓고 있었던 여인의 사건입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집으로 가고 있는 도중에 그 여인 때문에 예수님께서 좀 시간이 지체되셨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12년 동안 혈루증을 앓던 여인을 먼저 고쳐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이 회복되었을 때 사람들이 야이로에게 와서 소식을 전합니다. 더 이상 선생님을 괴롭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35절에 보면 당신의 딸이 죽었습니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합니까? 라고 야이로의 딸이 죽었다는 소식을 사람들이 전해주게 되었습니다. 이제 당신의 딸이 죽었으니 더 이상 예수님이 소용없습니다. 라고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야이로의 집에 가는 것은 더 이상 필요 없다라고 그렇게 사람들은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가만히 그 말씀을 들으시고 옆에 있던 야이로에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십니다. 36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딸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은 회당장 야이로에게 이제 더 이상 예수님이 필요 없다라고 말씀하는 주변의 사람들을 생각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야이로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시죠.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흔들리지 말고 네가 나에게 올 때 가졌던 처음 믿음을 그대로 간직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처음 믿음이 어떤 믿음이었을까요? <clears throat> 야이로는 예수님께 나올 때 예수님이 내 딸의 머리에 손을 얹고 안수 기도해 주시면 분명히 내 딸이 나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도중에, 집으로 향하는 도중에 자신의 딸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야이로의 믿음이 흔들리기 시작했죠. 아, 이제 다 끝났나 보다. 내 딸이 다 죽었으니까 이제 더 이상 예수님과 함께 나의 집으로 가는 것은 불필요한 일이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된 이유가 대부분의 사람들이 야이로에게 와서 그렇게 이야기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딸이 죽었습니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합니까? 라고 하는 이 말을 듣고서 야이로는 아마 다른 사람들처럼 모든 것을 포기하려고 했을 것입니다. 35절에 보면 많은 사람들이 회당장 야이로에게 와서 당신의 딸이 죽었습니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합니까? 라고 하는 이 말 속에는 이제 죽음 앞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라고 하는 인간의 나약한 고백이 포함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야이로의 딸이 죽었을 때 이제 더 이상 예수님께서 하실 일이 없다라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죽음 앞에서 우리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도 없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예수님께서 야이로에게 말씀하시죠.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흔들리지 말고 처음 가졌던 믿음을 그대로 간직하라는 것입니다. 두려움은 우리의 믿음을 흔들리게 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면 결국은 우리가 처음에 가졌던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우리가 저버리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야이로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네가 가졌던 처음 믿음을 그대로 간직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라면 너의 딸을 고쳐주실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처음 믿음을 죽음 앞에서도 버리지 말고 죽음 앞에서도 그 믿음을 놓지 말고 온전히 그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예수님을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예수님께서 38절과 39절에 보면 회당장 야이로의 집에 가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38절과 39절 말씀에 보면요. 회당장의 집에 함께 가사 떠드는 것과 사람들이 울며 심히 통곡함을 보시고 들어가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40절입니다. 그들이 비웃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다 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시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38절에서 40절까지 말씀해 보면 회당장 야이로의 집에 도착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죽음 앞에서 모든 것이 끝났다라고 생각하면서 심히 통곡하면서 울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집안에 들어가셔서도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39절에 보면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죽음 앞에서 모든 사람들이 슬퍼하고 모든 사람들이 울면서 모든 것이 끝났다, 더 이상 선생님을 괴롭히지 말라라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게 선포하십니다. 모든 사람이 죽었다라고 생각하는 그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라고 표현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예수님께서는 이제 그 아이를 살려주십니다. 41절 말씀부터 보면요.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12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그들을 많이 경계하시고 이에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 소녀를 분명히 고쳐주셨잖아요. 그 소녀가 죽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그 소녀가 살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은 마지막 절 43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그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죽은 사람들은 먹을 것을 먹을 수가 없잖아요. 예수님께서 분명히 그 소녀를 살렸기 때문에 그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신 것입니다. 오늘 이 소녀를 살리시면서 예수님께서는 죽음 앞에서 모든 것이 끝났다라고 포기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그리고 슬퍼하고 이제 더 이상 희망이 없는 것일까라고 그렇게 믿음이 흔들리고 의심하던 야이로에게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흔들리지 말고 예수님에 대한 처음 믿음을 간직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가 무엇일까라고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가 설 명절을 보내면서 혹여라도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거나 혹여라도 우리의 믿음이 두렵거나 불안한 마음으로 인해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고 혹여라도 연약해졌다면 이 시간 다시 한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처음 예수님을 믿고 의지할 때 가졌던 그 순수한 믿음을 회복하라는 것입니다. 처음 가졌던 그 신앙을, 처음 갈망했던 그 신앙을 회복하고 다시 흔들리고 혹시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졌을지라도 다시 한번 처음 믿음을 회복해서 예수님을 더 붙들고 예수님을 의지하며 예수님이라면 죽음 앞에서도 모든 것을 회복시킬 수 있는 전지전능하신 분입니다 라고 하는 믿음을 회복하시며 이제 다시 일상으로 돌아온 우리들에게 다시 처음 믿음을 간직하고 다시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라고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선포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혹여라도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거나 혹여라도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졌다면 다시 한번 처음 믿음을 회복하시고 예수님에 대한 그 믿음을 다시 한번 간직하시고 예수님을 더 의지하시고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 속에서 더 예수님과 동행하시며 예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